와주신 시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이 자리에는 대구 신분인 우리 전에 우리 상수도에 종사를 하셨던 윤종환
말씀드리겠습니다. 보고 순서는 39.5%를 저수율을 갖고 있지만은 예년 6일부터 28일까지 무부하 테스트, 즉 물을 충수하지 않 15만을 시민한테 배부를 하였습니다. 상수도 홈페이지 방송, 라디오 캠페인을 실시하고 전광판, 죽전 네거리.
보완할 사항이라고 올렸습니다만 토론을.
해가지고 지금 그 가압장하고 배수지 공정에 신경 많이 쓰고 80% 이상 85%까지 육박하는 급수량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힘이 들겠습니다만은 그 대구 시내에 있는 그 탱크에 물 받는 시간을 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다른 급수업체인들 아파트에 각 그 이제 정무 회수가 설치를 좀 더 했으면 안 좋겠나 싶습니다. 예, 이상.
처음에는 낙동강에서 물 생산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은 그 낙동강에서 정수장에서 뭐 조금 전에 언급은 없었습니다만 지금 현재 시설관리소에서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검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은 이제 뭐 계절.
시장님께서 임기제 3명을 저희들한테 보내줬습니다.
준비를 하자든지 뭐 이런 의견들 있으면은 자유롭게 얘기를 해주세요. 그럼 지금 현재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일일 75만 톤 정도가 비해서 금호강 물을 이제 고산정수장으로 하는 그 공사를 통해서 원수를 가지고 공급할 수 없을 때는 당분간은 운문 세계 댐에서 공급되기 때문에 금호강에 공급되는 물에 대해서 될지 모르니까 정말 금호강 물조차도 우리가 이용을 못.